안녕하십니까. 제주 9시 뉴스입니다. 제20대 대선이 여드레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KBS는 이번 대선과 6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차기 대통령과 도지사 후보 지지도, 또 제주 현안에 대한 도민 인식을 알아보는 여론조사를 했습니다. 오늘은 첫 번째 순서로 도민들의 대통령 후보 지지도를 안서연 기자가 정리했습니다.
제주도민들에게 내일이 대통령 선거일이면 누구에게 투표할지 물었습니다. 이재명 후보 40.7%, 윤석열 후보 28.6%로 이 후보가 오차범위 바뀐 12.1%포인트 앞섰습니다. 안철수 후보 5.8%, 심상정 후보 2.6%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후보와 윤 후보의 격차가 지난 조사 때보다 더 커진 가운데 두 후보 모두 상승세를 보였는데 부동층이 마음을 정한 결과로 보입니다. 연령대별로는 이 후보가 18살부터 50대까지 대부분의 연령에서 강세를 보였고 60대와 70대 이상에선 윤 후보가 우세했습니다. 직업별로는 자영업과 블루칼라, 화이트칼라는 이 후보, 1차 산업 종사자와 학생, 무직은 윤 후보 지지율이 높았습니다. 지역별로는 모든 지역에서 이 후보가 앞섰는데 지난 조사 당시 윤 후보가 앞섰던 서귀포시 동쪽 읍면에서도 이 후보 지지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. 지금 선택을 계속 유지할지도 물었습니다. 현재 지지 후보를 계속 지지하겠다는 응답이 72.7%로 매우 높은 비중을 보였고 14.1%가 바꿀 수도 있다고 답했습니다. 이재명, 윤석열 후보 지지자는 대부분 계속 지지하겠다고 했지만 심상정, 안철수 후보 지지자의 25% 이상은 결심을 바꿀 수 있다고 했습니다. 지지와 관계없이 누가 당선될 것 같냐고 물었더니 이재명 44.1%, 윤석열 33.8% 순이었는데 두 후보 모두 지지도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지하는 정당은 더불어민주당이 36.4%로 가장 높았고 국민의힘 21.9%, 정의당 4.8%, 국민의당 2.9%, 녹색당 0.9% 순이었습니다. 지난해 3월 조사 이후 민주당은 9월부터 계속 상승 추이를 보인 반면 국민의힘은 9월까지 상승세를 보이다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을 어떻게 평가하는지도 물었습니다. 긍정평가 49.4%, 부정평가 39.7%로 긍정평가가 9.7%포인트 높았습니다. 지난해 5월 30%대까지 떨어졌던 긍정평가 비율은 12월 50%대까지 상승했다 이번 조사에서 다소 감소했는데 부정평가 비율도 함께 감소했습니다.
이번 여론조사는 KBS 제주방송총국이 여론조사 전문기관 디오피니언에 의뢰해 지난달 26일부터 이틀 동안 제주 지역 만 18살 이상 남녀 802명을 대상으로 유선과 휴대전화로 시행했으며 표본 오차는 95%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.5%포인트, 응답률은 26.6%입니다. KBS 뉴스 안서연입니다.